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엔은 최근에 리플 블록체인 알고리즘을 공식 인정하면서 송금 시스템 핵심 기술로서 지목받고 있는데 또한 억만장자죠 고든, 그쵸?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이 억만장자 고든은 XRP 역사적 순간이 온다라면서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기도 한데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XRP 역사적 순간이 온다. 전문가의 의미심장한 메시지가 전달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암호화폐 시장이 또한번의 격동을 예고하고 있고요. 커뮤니티는 한 저명한 암호화폐 전문가의 발언과 오늘 10월 18일로 예정돼 주요 규제 결정을 앞두고 기대감과 긴장감이 교차하는 분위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특히 현물 XRP e t f 승인 여부가 결정되는 이날은 XRP 미래를 가를 중요한 뭐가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암호화폐 엄만 장자 고드는 엄청난 일이 다가온다라면서 긴박감을 고조시키고 있는데 자칭 암호화폐 엄만 장자이자 XRP 오랜 지지자로 알려진 이 고드는 최근에 자신 소설 미디어를 통해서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주목하고 있는가라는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남겨서 암호화폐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업계 선구자로서 그의 명성을 고려할 때에 엑사비 커뮤니티는 그의 발언을 심각하게 받아들이며 다양한 추측을 내놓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일부 트레이더들은 고들의 발언을 두고 시장 움직임에 대한 경고로 해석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시장보다 앞서 나갈 수 있다라고 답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반면에 회의적인 시각을 가진 이들은 아직 렌더링이 완료되지 않은 컷이나 면서 시장의 장기적인 불확실성만 지속될 뿐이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 다른 전문가는 크기는 상대적이지만. 항상 주의를 기울이는게 좋다라면서 변화는 끊임없이 일어나며 그 중요성은 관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라고 중도적인 입장을 보이기도 하고 있는거죠 자 그래서 고든이 구체적인 내용을 밝히진 않았지만 그의 발언은 중요한 사건을 앞두고 XRP가 종종 투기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던 과거를 상기시키면서 투자자들의 이목을 10월 18일로 집중하도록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보니까 이 XRP가 비트코인처럼 기간자금이 폭발적으로 유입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도 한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리플의 XRP ETF, 비트코인 인처럼 기관 자금 폭발적 유입이 기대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SEC가 ETF 승인 심사에 박차를 가하면서 리플의 네이티브 토큰 XRP 기초 자산으로 한 ETF가 비트코인 ETF와 유사한 기관 투자 여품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업계 분석가와 자산 운용사들은 XRP ETF가 규제 승인 후에 대규모 자본 유입을 촉진하며 암호화폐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XRP 기관 수요 폭발 증가가 예상되고 있는데 sc는 약 100건의 암호화폐 etf 신청을 검토 중에 있고요 이중 최소 7건이 xrp에 집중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위즈덤들의 자산운용에 xrp etf 신청이 10월달로 연기가 되면서 규제당국의 신중한 검토 과정이 오히려 승인 가능성을 높인다라는 해석이 제기가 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비트겟에 따르면 네이트제라시 etf 전문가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승인 이후에 기관 투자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면서 xrp etf 역 동일한 계정을 그리며 거래 수탁 그리고 유동성 측면에서 시장 구조를 재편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복잡한 구조로 기간 맞춤형 상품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XRP ETF는 단순한 현물 추종형뿐만이 아니라 수익 창출형 ETF와 옵션 오버레이 상품 등으로 다양화가 되고 있고요. 이는 기관 투자들이 단기 변동성 헤지부터 장기 수익 추구까지 다각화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형 ETF 같은 경우에는 XRP 보유와 함께 파생상품 투자를 결합. 앞에서 추가 수익을 노리고 있고요. 옵션 오버레이 같은 경우도 XRP 외에 콜드 옵션을 추가해 리스크 관리 기능을 강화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복잡한 구조는 월가의 정교한 투자 수요를 반영한 결과라면서 전통적인 금융 기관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하고 있음을 시사한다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XRP 확장성 규제 친화적 기관들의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는데 카나리 캐피털등 주요 기관 투자들은 XRP의 높은 처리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 규제 명확성을 강점으로 꼽으며 를 표명하고 있는데 특히 리플사가 SEC와의 소송에서 부분 송한이후에 XRP 증권성 논란 에서가 ETF 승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관측이 어떻게 힘을 얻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리플의 CTO인 제이비드 슈어츠는 XRP ETF는 단순히 투자 수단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면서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 생태계의 연결고리로서 글로벌 결제 시스템 혁신을 이끌 것이다라고 강조하고 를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장 전망 승인 직후 유동성 폭증 주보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XRP ETF가 승인되면은 이 비트코인 이태풀 e 출시 당시와 마찬가지로 초기 유동성 급증과 가격 변동성 확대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다만, 기관 투자들의 안정적인 수요가 뒷받침이 된다라며 장기적인 가격 안정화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한편 SEC의 최종 결정 시점이 가까워지면서 그리스 케일, 블랙로우, 아크 인베스트먼트 등 주요 자산 운용사들이 XRP 기반 상품 출시에 대비한 준비에 돌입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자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도 미국 기업들뿐만 아니라 많은 기관과 자산 운용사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흔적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가상자산 리플도 재무자산으로 미국 기업 들이 관심이 증가가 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올해 들어서 이제 XRP를 보유 자산로 으 등재하는 기업들이 증가를 하고 있다. 그래서 트레이딩 뷰에 따르면은 다양한 업종의 글로벌 기업들이 리플을 재무 전략 자산으로 어떻게 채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미국 소재의 이제 기업 플로그 그로스는 최근에 분기 보고서를 통해서 리플과 솔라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명시하고 있고요. 플로라 그로스는 이 디지털 자산을 대차 대조표 강화 목적으로 취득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하이퍼스케일 데이터도. 수 수시 보고서 공시에서 올해 8월부터 이제 디지털 자산 보유 현황을 매달 어떻게 공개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또이 기업의 자회사인 어덜트 캐피털 그룹은 지난해 5월이죠 1천만 달러 규모의 리플 매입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기도 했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미국의 제약 유통사 웰지스틱스 헬스 역시나 리플을 핵심 자산으로 포함하는 전략을 채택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는데 이외에도 이제 영국 비브파워와 중국의 자동차 호스피탈리티 기업인 위버스 인터내셔널도 리플을 자산으로 포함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실제로도 SEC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많은 회사들이 이 XRP를 어떻게 해요? 대차대조표에 추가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XRP는 더 이상 트레이더만을 위한 자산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주 은밀하고 조용하게 기업 채권이죠. 기업들의 채권 필수 자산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SEC 보고서에 따르면 점점 더 많은 기업들이 이 x r 비를 재무제표에 추가하고 있는데 이는 투기가 아닌 전략적 재무 전략의 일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자 근데 이게 여러분들 비단 그렇죠? 이게 비단 기업들만 투자하고 를 있는 것이 아니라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들도 아주 은밀하게 투자하고 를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면 SEC 리프 ETF 승인 급물사 블랙록 XRP라고 얘기를 하면서 뉴욕증시 큰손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펀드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후속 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했고 이제 이더리움도 했고 거기에 대해서 후속 편이 누구예요 이 리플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죠 올해 안으로 XRP 혐은 ETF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의 흥행에 힘을 입었고요. 그 열기를 리플에게까지 이어가기 위한 전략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인 아이쉐어스 비트코인 트러스트는 총 880억 달러 규모로 성장을 했고요. 이더리움 혐물 ETF 역시나 106억 9천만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블랙록의 암호화폐 ETF 부분 확장에 긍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여주고 있어서 월가에서도 XRP ETF 수요 늘고 나면서 블랙록의 다음 행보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세계 최고의 그렇죠 고래들이죠 월가 플러스 블랙록이 지금 xrp etf에 뭐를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이제 골드만삭스까지도 조용히 어떻게 리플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는데 암호화폐 연구원 스모크 골드만삭스가 리플 공동투자자 명단에 포함된 증거를 공개했고요 전통 금융권의 리플 지지 확인이 되었고 xrp 시장 인식이 채택에 대한 긍정적 영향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ipo죠 ipo 상장 관련돼서도 지금 재점화가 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법률 전문가이자 XRP 옹호자인 존 디튼이 리플이 기업 공개 측 상장에 대한 논의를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존 디튼은 타이밍에 중요한 요소라며 리플의 상장 가능성을 제기했고요 를 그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 업체죠 서클 어마어마하죠. 이 서클이 증명한 미국 주식시장의 유동성을 언급하면서 리플이 1000억 달러 이상 시장가치를 달성한 가능성을 조명했다라는 겁니다. 자 존디트는 브래드갈링 하우스 리플 CEO가 상장에 서두르지 않는다라고 말했지만 IPO 타이밍 또한 중요한 고려 사항이라는 거고 서클이 620억에서 750억 달러 시가총액에 도달했다라면 약 400억 XRP를 보유한 리플은 현재 XRP 가격 기준은 약 800억 달러에 이르며 상장 환경에서 1000억 달러 시장가치도 달성할 가능성이 있다. 라고 분석을 했다라는 거죠. 사실 서클이 620억에서 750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도달했다라는 거는 리플도 충분히 1,000억 달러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게 그만한 인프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도 보일 수 있다. 저는 그렇게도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리플의 xrp를 써봤어 글로벌 대기업들이 재무 다각화의 베팅을 확산하고 있다 라는 건데 자올 하반기에 xrp가 투기자산을 넘어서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보상을 하고 있고요 4억 7천 100만 달러 규모 투자 포착이 되고 있고 기업 재무 관리 패러다임에 대해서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라는 거예요 속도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해 그리고 규제 명확성 확보로 기관 투자들에게는 가면 갈수록 매력이 커져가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말 그대로 정말 속도도 빠르고 실제로 비용도 저렴하고요 이제 8월 15일 기점으로 만약에 규제가 명확해진다라면 가면 가스로 진짜 기관 투자자들에는 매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 2025년 하반기가 다가오면서 주요 상장 기업들이 리플 XRP의 자본을 투자하면서 재무 전략을 확장하고 있어서 주목이 되고 있고요. 이는 XRP가 단순한 투기적 토큰이 아닌 실용적이고 고효율적인 유동성 도구로서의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재무 관리의 전략적 변화에 XRP가 부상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날 데이터. 데이터 기반 첨단 기술 전문 업체에서는 과거 투기적 자산으로 분류되던 암호화폐는 올해 들어서 리플 xrp를 중심으로 기업 재무에서 가치전환 수단이자 결제 수단으로 부상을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xrp는 3에서 5초의 빠른 거래 속도와 1센트 미만의 소액 결제 구조를 특징으로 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는 며칠이 걸리고 상당한 수수료가 발생하는 기존의 자동이체나 전신 송금 방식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여러 기업들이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대조표, 엑아비 할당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 자첫 번째로 이제 비보 파워 인터내셔널 3월를 통해서 1억 2100만 달러를 조달했고요. 주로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압둘 아지르빈, 트루키 알사우드 왕자의 자금을 지원을 받아서 엑아비 보유 전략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고, 이 회사는 최초의 엑아비 중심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약품이죠. 유통업체 웰지스틱스 헬스는 엑아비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LDA 캐피 l 로부터 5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신용 한도를 확보했고요. 또한 6천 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돼 자사 네트워크에서 엑사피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웨브스 인터네셔널은 국경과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엑사피 재무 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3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SEC에게 신청서를 제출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메사리는 이제 기업이 엑사피 재무 준비금에 할당한 총 금액이 현재 4억 7천 100만 달러. 넘어섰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기도 하다라는 거죠 자 이처럼 제가 우리 개인 투자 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돈 그쵸 이 돈의 수급 그쵸 이 돈의 수급과 흐름을 파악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많은 기업들이 이 많은 돈으로 리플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다라는 건 그만큼 이 리플의 전망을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라는 관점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요. 리플의 투자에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제가 말씀드린 자리 4천 자리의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해서 이 4천 원 자리를 두고 왔다갔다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과거 3천 원자리의 차트 지금 4천 자리 차트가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똑같이 이렇게 말아 올리고 나서 계속해서 비비다가 결국에는 모멘텀이 폭발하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4천 자리를 두고 비비다가 모멘텀이 폭발하면서 큰 상승이 다시 한번 나아질 거다라고 저는 보여지는 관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상승 관점으로 볼때 있는 4천 자리를 돌파하고 안착한 뒤에 다시 한번 4,500원 자리까지 돌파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다시 한번 정구점을 돌파하면서 큰 상승이 나아질 수 있다고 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관점이고 지금 결국 중요한 건 우린 뭘 해야 된다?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우리는 겁낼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우리는 연말까지 충분한 리플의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떨어질 때마다 우리는 계속 모아야 된다 모아가야 되는 시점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